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웰니스 주치 닥터 웰니스 김혜진입니다.
저는 닥터 웰니스 오빠, 여러분의 동안 파트너 성형외과 전문의 김장용입니다. 오늘 온 이유는 제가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인데도 불구하고 동생이 어 여기 미간에 필러 보톡스를 잘 놓기 때문에 그 시술을 좀 받으러 왔습니다.
그 많은 의사 원장님들 중에 왜 닥터 웰니스?
네. 네. 아, 아, 그나마 동생이고 믿을만하고 충분한 시술 경험과 아, 그 전문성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문제 생기면 죽여버리면 됩니다.
<laughs> 어, 네. 어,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소송하신답니다.
예전에도 어, 보톡스를 맞고 했었는데 비교적 좋은 그 결과를 얻었었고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또 특별히 와서 시술을 받을 예정입니다.
음. 원래 제가 종종 명절 때 모이면 보톡스 놔줘요. 음. <laughs> 근데 저희 오빠가 보면 미간주름이 꽤 깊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미간 보톡스만 맞게 되면 이 주름이 잘 해결되지 않고 선주름이 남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만족도가 좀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름 필러를 오늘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저희 웰니스만의 차별화 <laughs> 포인트인데요. 이 깊은 선주름 같은 경우에는 그 밑에 조직까지 흉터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공기를 살짝 넣어서 dissection을 해주면은 그 주름 재생 효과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년간의 케이스와 다년간의 임상 경험으로 이루어진 그 결과물이니까요. 믿으셔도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시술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네, 조금 불안하긴 한데, 네, 이동하겠습니다.
원장님 맨날 시술하시다가 누우시면 이렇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네. 기도를 하게 됩니다.
통증이 너무 심하시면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때려도 되나요?
어머, 그런 건 안 돼요. 사랑하는 막내 동생을 때리려고 하십니까?
아, 그러게요. 업어 키웠는데.
업어 키웠는데 진짜.
음.
그 난 아직도 기억나. 어깨 그 이렇게 나 올려가지고 옛날엔 그런 것도 해줬었는데 지금 내가 너무 아줌마가 됐네.
음. 그래. 음. 그러니까요. 아, 그런 고마움을 모르고 참.
나 고마워하지.
음.
의사 되는 데 있어서 오빠의 영향을 좀 받으셨을까요?
아니요? 전혀요.
혹시 도움이 좀 됐을까요?
아니요? 아, 저 의대 생활하는데 진짜 도움 주셨어요. 왜냐면은 저희 오빠가 저희 그 학교 선배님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학교 십 년 선배라서 족보 같은 거 잘 주셨어요.
학교, 학교 십 년 선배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하시면 제가 봤을 때 한 일 년은 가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우리 오빠 같은 경우에는 미간을 워낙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그거보다 짧으실 수 있고요. 대신에 미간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하셔야겠죠?
선생님 안 아프세요?
지금
통증 괜찮으신가요?
일단은 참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마취크림도 안 바르고 저희가 하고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마취크림도 안 발랐어.
음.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다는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선에다가 이런 이제 필러로 기둥을 세우듯이 주름이 더 짙지 않도록 살짝 끼워 넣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울퉁불퉁하지 않게 잘 이제 만져가면서 필러를 살짝살짝 소량씩 넣어주게 됩니다. 자, 이제 필러는 다 됐고 보톡스 할게요.
네.
보톡스는 좀 아프셨나 봅니다. 좀 찡그리시네요. 네, 한숨 많이 쉬시네요. 네. 한 가지 더 해야 돼요. 자, <laughs> 잠깐만. 아, 이거는 진짜 별게 아니에요. 한 번만 해볼게요. 미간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부작용이랄 게 없고 또 혹시라도 좀 불만족스럽게 시술을 받으셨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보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고요. 간혹 보면은 흔히들 미간에는 필러 절대 맞지 마라 이런 짤들도 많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사 선생님들도 계시죠. 하지만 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주의해서 잘하고 그 구조를 이해하고 아주 소량씩 한다면은 뭐 독약도 명약이 되듯이 잘만 사용한다면 좋은 시술입니다. 여러분의 웰니스 주치 닥터 웰니스 김혜진이었습니다. 안녕.